안녕하세요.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어, 마법사 스킬 최적화 세팅이고, 내가 어디서 어떻게 스킬을 맞춰야 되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조금 있으신 것 같아가지고 제가 가이드만 조금 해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필드 사냥, 필드 사냥할 때랑 어, 도전 균열할 때, 도전 균열할 때, 그리고 세 번째로 피브이피 할 때. 어, 정답은 아니지만 최대한 가이드는 잡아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어, 제가 보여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맨 처음에 이제 필드 사냥. 어, 저 같은 경우에는 번개 파장과 파열, 그리고 얼음 수정, 그리고 텔레포트를 씁니다. 이렇게 쓰는데 아이템 세팅을 제가 보여드리자면, 번개 파장 같은 경우에는 제가 보주를 이번에 이걸 처음 먹었어요. 번개 파장을 시전하면 이동 속도가 증가하는 이 아이템인데, 이게 생각보다 이동 속도 뻥튀기가 되게 좋아요. 자세히 보시면 이동 속도가 이런데 번개 파장을 썼을 때 이동 속도가 엄청 빨라지죠? 이 뽕맛 때문에 필드에서 돌아다니면서 몬스터를 최대한 많이 빨리 잡을 수 있는 이 수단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 번개 파장을 필드 사냥의 필수라고 생각합니다. 어, 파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글거리는 심판, 혼돈의 중심, 이제 혼돈의 창란은 거의 필수라고 생각해요. 서리 강탈자의 의상을 쓰고 빙결의 수정 이거 업그레이드 시켜주는 거를 쓰고, 머리는 솔직히 말하면 필드 사냥에서는 조금 쓸만한 게 그렇게 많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필드 사냥에는 콤보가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텔레포트 쓸 때마다 번개가 이렇게 생기는데 이, 여기에 몬스터가 젠이 될 경우 콤보가 계속 연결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콤보를 위한 수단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필드 사냥할 때 번개 파장, 파열, 얼음 수정, 텔레포트를 쓰고 아이템 세팅은 이렇게 여섯 개 고정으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 두 번째는 도전균열인데, 도전균열은 제가 영상에 한번 올렸거든요. 어떻게 하는지. 도전균열 아이템 세팅을 보여드리자면, 아 그리고 무기고라는 시스템이 있는데 그 장비 프리셋이라고 하나? 그게 여기 무기고에 있어요. 도전균열 세팅을 여기다 저장해 둔 게 있거든요. 여기서 활성화를 눌렀을 때 바로 장비가 바로 바뀝니다. 세팅이 이런 식으로. 그래서 스킬도 이렇게 변하는 프리셋이 돼가지고 여기 무기고 미니맵에 여기에 있거든요. 여기 가신 다음에 여기서 이제 계속 장비 바꿔주지 마시고 내가 저장한 거에서 바로 뽑아다 쓰면 되니까 여기서 바꿔주시면 돼요. 그래서 도전균열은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리자면, 도전균열의 방법은 간단합니다. 어, 최대한 몬스터의 이동속도, 공격속도를 늦추게 해서 제가 파열딜을 온전히 넣을 수 있는 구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최대한 몬스터의 이동속도, 공격속도를 낮추는 게 핵심입니다. 근데 이 불태우기랑 제가 얼음 수정을 오한 세팅으로 바꿨잖아요. 머리 같은 경우에는 불태우기를 얼음 보주로 바꾸는 거기 때문에 이게 이동속도, 공격속도를 감소시키는 게 있고, 상의 같은 경우에는 오한 스택을 계속 쌓아가지고 결국에 이제 아예 얼어버리는 효과거든요. 여기 정예몹이 있거든요. 정예몹이 있는데 자세히 보면 일단 얼음 보주를 써볼게요. 얼음 보주를 쓰게 되면 이런 식으로 몬스터가 느려집니다. 얼음이 걸려가지고. 이제 빙결까지 시켜볼게요. 얼음 수정으로. 이제 스택이 쌓이면서 점점 얼어버립니다. 이렇게. 그러면 제가 파열을 쓸 수 있는 시간이 확보가 되겠죠? 이렇게 이동속도를 감추니까, 감속시키니까. 이렇게. 이게 쿨이 생각보다 짧아가지고 쉽게 처리할 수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도전균열을 하시는 분들은 아마 이 세팅을 하게 되면 내가 깨지 못했던 층을 깰 수 있는 그 모습을 볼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도전균열 같은 경우에는 불태우기를 얼음 보주로 바꿔주는 머리 부분, 이거를 필수로 생각하고 있고, 그 다음에 파열, 얼음 수정, 이거는 이제 빙결 수정으로 바꿔주는 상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얼음 갑옷을 쓰는데 이게 천둥 갑옷으로 바꿔주는 그 보주가 있어요. 그래서 보주를 보여드리자면 폭풍의 핵이라고 얼음 갑옷이 천둥 갑옷으로 바꿔주는, 이게 지속딜에 굉장히 좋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세팅을 합니다. 그 다음에 피브이피 세팅은 조금 쓰는 사람마다 다르긴 한데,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어, 블랙홀을 쓰고 있어요. 이게 피브이피가 지금 조금 갈리는 게 블랙홀을 쓰느냐 서리광선을 쓰느냐인 것 같거든요. 뭐 두 개 다 같이 쓸 수도 있는데 즉발광선으로 바꾸는 아이템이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보여드리자면 이 상의에서 킨의 냉기 소나기라고 이걸로 주-, 계승을 한번 해볼게요. 보여드리자면 이게 원래 파열처럼 이렇게 게이지를 소모하는 스킬인데 이거로 바꾸게 되면 서리광선이 갑자기 즉발로 바뀝니다. 근데 이게 보-, 스킬 내용에 보시면 바로 즉발로 빙결이 돼요. 그래가지고 피브이피 때 어, 적군들이 왔을 때 저를 이제 때리려고 하잖아요. 그때 즉발로 빙결을 시켜서 도망가거나 적을 처치하는 그 상황이 만들어지거든요. 그래서 피브이피를 보면 좀 서리광선을 쓰시는 분들이 꽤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쓰는 분이 있는데 이게 상위 전설이기 때문에 저는 조금 쓰진 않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빙결 수정에 이제 오한 효과를 중첩시키는 이 상위를 씁니다. 저 같은 경우. 저는 이제 여기 아래에다 블랙홀을 끼는데 어, 아이템을 보여드리자면 머리는 블랙홀의 범위가 이십 퍼센트 증가하는 머리를 쓰고 있고, 그리고 보주 같은 경우에는 전방으로 이렇게 쭉 뱉는 블랙홀을 쓰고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저한테 붙은 적군을 이렇게 쭉 밀어내면서 여기다가 이제 묶어두는 그런 형식의 싸움을 많이 하거든요. 왜냐하면 블랙홀로 쭉 민 다음에 파열을 쏘던가 아니면 거기에다 얼음 수정을 설치해가지고 적군들이 느려져가지고 도망을 못 치게 하는 그런 스킬 세팅을 좋아하거든요. 다른 거는 다 고정이고 머리랑 보주 부분을 바꿔가지고 텔레포트로 도죽이랑 뭐 이동기, 이 피브이피 때는 텔레포트는 무조건 필수예요. 뭐 meteor 쓰시는 분들도 있고 뭐 쓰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보통 파열을 많이 쓰시니까 저는 피브이피 때도 파열 쪽으로 아이템 스킬 트리를 만들었거든요. 얼음 수정으로 느리게 하고 이 굴절을 통해서 적군을 말살시키고 혹시나 나에게 붙은 수도승이나 뭐 바바리안, 뭐 성전사 붙으면 저는 이걸로 약간 밀어내는 느낌으로 쓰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전장의 맛을 들려가지고 조금씩 이제 올리려고 하는데 아마 랭킹 십 등까지 올리고 싶은 생각이 있습니다. 그리고 도전균열도 마찬가지로 좀 위에 게시가 되면 좋겠죠. 제 아이디가 보여져야 유튜브에서 혹시나 본, 보시는 분이 혹시 오실 수 있으니까 이게 순위를 딱 눌렀을 때 도전균열이 딱 뜨기 때문에 도전균열에서 닉네임이 보여지는 게 되게 중요하다 생각해가지고 도전균열도 계속 올라갈 생각입니다. 그래서 스킬 세팅은 보여드린 것처럼 뭐 제가 정답은 아니지만 제가 쓰면서 괜찮다고 느낀 거를 공유해드리는 거니까 혹시 어 뭐 다른 뭐 스킬이 좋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댓글로 작성해 주시면 제가 고정해 드리겠습니다. 위에다가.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안녕히 계세요.